안녕하세요. 마이크 테스트 일반몹입니다. 유하. 자, 오늘은 디지몬 슈퍼럼블 가지고 왔습니다. 무슨 영상이냐? 공지사항에 어제 올라왔었는데요. 뭐 크라운 사용 칭호 보급 상자 이렇게 쭉 있다가 맨 위에 하나가 떴더라고. 언리얼 엔진5 버전 업데이트 관련 사전 안내라고 돼 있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월드 접속 디지몬 슈퍼럼블입니다. 좀 확대해 볼까요? 확대, 확대, 확대. 항상 디지몬 슈퍼럼블 사랑해주신 tamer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정기점검을 통해 언리얼 엔진4에서 언리얼 엔진5로 버전 업데이트가 진행될 예정임을 안내드립니다. 언리얼 엔진 이벤트와 관련하여 원활한 다운로드 및 게임 실행을 위해 아래 꼭 확인해달래요. 언리얼 엔진 버전 업데이트 이후 게임 리소스 파일이 모두 갱신되므로 대용량 패치 다운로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지금 이 디지몬 슈퍼럼블 지금까지 받았던 모든 파일이 재갱신해야, 다시 다 갱신돼야 되기 때문에 받은 만큼 거의 용량이 늘어난다는 소리일 수도 있겠네. 게임 실행 중 프레임이 낮게 나오는 경우 게임 내 그래픽 옵션에서 글로벌 일루미네이션을 낮음으로 변경하면 프레임이 향상될 수 있어요. 언리얼 엔진 버전 업데이트 이후 게임이 실행되지 않는 경우 아래 방법 이렇게 친절하게 나와 있네요. 런처에서 이제 런처에서 게임 시작 버튼 위 다이렉트 11 실행 체크박스 해야 합니다. 게임 런처에 이런 검사를 진행합니다. 아하. 이게 좋은 거 같긴 한데 이제 디지몬 슈퍼럼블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디지몬 슈퍼럼블은 지금까지 나와 있는 무브 게임즈 디지몬 게임들 중에서는 그래픽이 가장 좋은 편에 속하긴 하거든요. 최근 거는 디지몬 RPG라던가 마스터즈라던가 아니면 슈퍼럼블 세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뭐 중국에는 더 다양한 게임도 있고 스팀에도 분명히 그런 더 좋은 게임이 있긴 한데 지금까지 아무래도 최신 게임이기 때문에 그래픽이 더 좋다고 보는데, 이게 근데 문제가 없이 한 번에 딱딱딱 맞아 떨어지면은 좋겠는데 그게 될 거냐 이 말이지 문제는. 근데 그리고 이게 업데이트가 정기 점검을 통해 언리얼 엔진4에서 5로 버전 업데이트가 된다는데 지금 11일이거든요. 지금 녹화 영상 찍고 있는 건 11일인데 이제 이번 최근 정기 점검은 16일이거든요. 점검이 있는 날은 16일인데 이때 진행이 된다는 건지 아니면은 기약이 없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공지로 올리는 거 봐서는 빠른 시일 내에 해주지 않을까요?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언리얼 4에서 5로 넘어가면 좋은 점은 뭐 그래픽 상향도 있겠지만 모르겠어. 이제 옛날에는 이제 그래픽에 대해서 좀 공부도 하고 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었는데 5로 되면은 확실히 좀 더 그 4보다는, 근데 4랑 차이가 있을까?
솔직히 이제 고사양 컴퓨터 같은 경우는 그 차이가 있겠다만 저사양 컴퓨터 같은 경우는 저사양이나 딱 요거에 맞게 쓰는 컴퓨터일 경우에는 그렇게 차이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물론 그렇다고 언리얼 엔진을 바꿔준다면은 5로 버전 업데이트가 된다면은 나쁘진 않지. 좀 더 실사화돼 있고 좀 더 향상돼 있고 4에서 부족한 게 5 넘어오면서 좀 더 뭔가 좋아진 게 있을 테니까 분명히. 그러면은 여기서 짚고 나가야 되는 거는, 아니 제가 저도 잘은 모르는데 디지몬 마스터즈 있잖아요. RPG는 논외로 치고 어차피 거기는 딴 세계니까. <laughs> 마스터즈 같은 경우도 비주얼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마스터즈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걸로 조금씩 봤을 때는 저도 잘은 몰라요. 근데 그냥 이제 마스터즈 하시는 분들 보다 보면 이제 디지몬이 이제 각성, 그 궁극체가 있고 거기서 이제 각성이 따로 있나 보더라고. 그럼 그 각성을 하면은 그래픽이 좀 더 상향시켜주고 그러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상향을 시켜주는 게 아니고 슈퍼럼 그러니까 그거 말고 조금 더 이제 완전히 새로 뜯어 고친다는 말이 있었는데 지금 그게 고친 건지 그건 몰라요. 아니면 이제 디지몬을 이제 각성 모드 내면서 고치는 거려고 했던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만약에 이제 16일에 다음 주 목요일에 점검을 통해서 진짜 이게 언리얼 엔진5로 업데이트 된다면 무브 게임즈 중에서는 가장 그래픽 좋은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일 빨리 비주얼 업데이트가 <laughs> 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인기가 없나? 아, 이렇게 업데이트 빨리 하는 이유는 인기가 없거나 아니면 인기는 있는데 뭔가 좀 더 디지몬 표현을 잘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거든가 뭐 그거 중에 하나겠죠. 음, 뭐 일단 저는 이렇게 디지몬 RPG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녹화를 끄고 로스트아크 하러 갈 겁니다. 아, 로아 해야겠더라고. 이번에 신캐릭도 나왔고 던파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던파랑 로스트아크랑 크리티카 좀 하다가 이제 디지몬 좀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